구 다시 삼 번은요, 이거 해석하는 거예요. 해석. 뭐 돼 있냐니까 루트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. 이게 뭐라고 해석할까? 처음엔 몰라도 쌤이 해석이라는 표현을 써버리면 또 이게 보여요.
네.
뭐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?
중심? 아니지.
음, A, B와 삼, 사 사이의 거리.
어. 아, 맞네.
동의합니까?
네.
맞지? 그렇게 하니까 보이지?
네.
됐고, 그 다음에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.
음.
거리의 최소값과 최소, 최대값을 구할 거예요. 거리의 최소값 어떻게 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?
거리의 최소값요.
음, 그러니까 막 이렇게 껐을 때 제일 짧은 선은 대충 이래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찾냐는 거지.
네.
어떻게 찾고 길이는 얼마나 되냐. 어떻게 할까?
제일 짧으려면 직각 아닌가?
음? 항상 중심을 빼놓고 생각할 수 없죠.
네. 아, 중심
이 중심, 얘를 연결한 다음에 <clears throat>
잘라요.
반지름만큼 뺀 것이 최소값. 맞죠?
네.
그래서 이 길이는, 이 최소값은, 이 길이가 최소값인데 얘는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뺀 거.
네.
맞죠? 그럼 최대값은 여기까지. 이해됩니까?
네.
요 거리가 제일 멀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얘는 중심 거리에, 이 점과 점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한 거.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습니까?
네.
오케이? 음, 그러면은 봐봐. 중심이 영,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네요. 그 위에 A, B가 있고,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건 A, B랑 삼, 사 사이 거리잖아. A, B는 여기 있는 점들인 거야.
아, 최대값이.
그리고 그거의 최대값 물었잖아. 아하, 그럼 어떻게? 이렇게. 이건 거야.
네.
맞죠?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? 이 거리에다가 반지름만큼을 뭐 하자.
더해야 돼요.
그렇죠? 그럼 이 거리는 지금 암산해보면 오, 반지름은 일, 그럼 최대값은 육, 정답은 사 번. 됐죠?
음.
오케이?